안녕하세요 여러분, Nickhopper입니다. 저는 지금 삿포로에 있는데요. 어, 오늘부터 이박 삼 일 동안 삿포로 여행을 할 건데 한번 지켜보시죠. 어, 삿포로 공항에 도착했는데 이런 포켓몬 센터, 샵 이런 게 있고 다양한 게 있어요. 음식들도 있고. 쭉 앞으로 오면은 제이알 열차 타는 곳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하 일 층에 제이알이 있는 것 같은데 서점도 이렇게 있네요. 역시 일본에는 서점이 가까이에 있어. 지하 일 층에 내려오면 이렇게 매표소가 있는데 천백오십 원짜리를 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삿포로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남쪽 출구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스즈키노 거리로 이어지는 출구 같아요. 여기가 이제 삿포로 역에서 스즈키노 역까지 가는 지하 길거리예요. 사람이 엄청 많은데 바람이 막 들어오는지 너무 추워요, 여기. すごい。
近くまで行けます。
うん。雪、雪も。雪も降ってるし。티비 타워. です。あ、その上。ああ。
지금 여기에 묵고 있는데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있습니다. 삿포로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어, 구름이 좀 낀 것 같은데 저쪽은 맑네. 여기 숙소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어요. 여기입니다. 가든캐빈. 도쿄에 이어서 캡슐호텔은 두 번째인데 꽤 괜찮아요. 묵기가 꽤 괜찮은데 오늘은 코 고는 사람이 있어서 잘 못 잔 것 같아. 삿포로는 이렇게 도로에 전철이 이렇게 있어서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타입이 두 개네. 횡단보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스타벅스가 이렇게 있어요. 로얄 얼그레이가 지금 시즌 한정 메뉴인 것 같아요. 네, 아침부터 바쁜 모습. 저기 끝에 보면은 니카상이 보이거든요. 예, 어제 밤에 저기 갔었는데 관광객들 엄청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삿포로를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타루를 가보려고 해요. 오타루를 점심에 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는 삿포로 시내를 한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쇼텐보이가 이렇게 쭉 있거든요. 삿포로에도 이렇게 상점가가 있는지 몰랐는데, 네, 이곳을 이렇게 쭉 따라서 가면은 또 오도리 공원이 나옵니다. 어젯밤에 이쪽을 지났는데 아, 영상을 못 찍었네요. 어제 친구랑 만나서 징기스칸도 먹고 그리고 오도리공원 구경하고 여기 상점가 지나고 뭐 백화점에 가서 음료수도 하나 마셨거든요. 예, 근데 제대로 촬영을 못했네요. 이 전서, 전철은 좀 느리네요. 원래는 이렇게 지하상가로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가도 돼요. 근데 이런 삿포로 거리를 구경하려면 밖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기온이 아침이랑 저녁이 좀 추운 편인 것 같아요. 해가 뜨면은 덜 추울 것 같거든요. 여기가 바로 스즈키노역. 여기에 유명한 니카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침에 오니까 관광객이 하나도 없어요. 아침에 와서 찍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가 삿포로의 시내 중심가잖아요. 근데 웃긴 게 여기 니카상 있고 키린, 그리고 삿포로 아사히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여기 스팟에 가서 사진을 찍거든요. 근데 저기에서 가장 잘 보이는 게 아사히 광고야. 나는 이거 기린 삿포로 안 보이고 아사히만 보이던데. 참 광고 잘하는 것 같아. 네, 니카상이 제일 잘 보이는 횡단보도입니다. 니카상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네, 이렇게 아침에 오면은 사람이 거의 없이 단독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스즈키노역 옆에 오면은 아침밥을 먹을 수 있는 이런 덮밥집 이런 데 오면은 아, 아침 세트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아침 세트보다 돈부리가 끌려서 돈부리를 먹었습니다. 수산물 시장 요 앞에 있습니다. 와, 아침부터 활발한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삿포로 티비타워. 이렇게 작게 어, 돈부리 같이 만들어서 파는 것 같아요. 가봅시다. 보니까 뭐 그 해산물 덮밥 이런 거 많이 파는 곳이더라고요. 아침에 보는 삿포로 티비타워. 역시 밤에 보는 게 이쁘네요. 이 날씨에 강물이 흐르는 게 신기한데요? 옆에는 눈이 쌓여 있고 강이 흐르고 꽁꽁 얼만한 그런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어제 밤에 본 풍경이랑 좀 많이 다르긴 하네요. 삿포로 티비타워 오도리 공원은 밤에 오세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는데 공짜로 주셨어요. 여기가 삿포로역 방면으로 가는 어, 지하 도로예요. 근데 굉장히 주말이라 그런지 이벤트가 많고, 그리고 기모노를 입은 사람이 많거든요. 뭐 성인식 이런 거 사진 찍으러 오는 친구들이 있나 봐요. 아무래도 삿포로는 추운 지역이니까 이런 식으로 지하에 어, 건물들이 다 연결돼 있고 여기에 약속을 잡고 모이고 이런 게 발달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思ったより綺麗ですね、こっち。 이게 하바네로 들어간 매차 가라이 라멘. 후츠노 미소라멘. 그러니까 こっち夜になって 오타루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사람이 정말 많아요. 여기 카페에 들어왔거든. 르타오라고. 근데 열여섯 팀이 기다리고 있어. 일 층이고 이 층 카페가 있습니다. 음, 봐봐. 이게 좀 더 이쁘고 이게 좀 못생겼어. そうでしょこれかわいい。
<laughs> ちっちゃくちっちゃい。
저 뒤에는 스키장이 있는 것 같다. きれいに出る。
아, はい.もちろん. 여기 스즈키노역 앞에 있는 니카상에 건너편에 코코커리 이치방야 있거든요. 여기서 스프커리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딴 데 안 가도 여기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야, 삿포로에도 메이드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짧게 삿포로에서 이박 삼 일을 보내봤습니다. 제가 온 시점이 성인식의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일본의 스무 살이 된 청년들은 기모노를 입고 성인식을 진행하는 날이었습니다. 제대로 직접 목격하진 못했지만 길거리에 기모노를 입은 사람들이 많아서 좀 신기했습니다. 여기 삿포로역에 오면은 airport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그리고 승차권을 구매할 때는 뉴치토세 공항 쪽으로 하면 천백오십 원 나옵니다. 육 번 승강장으로 오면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저 앞에 류코차라고 써 있거든요. 네, 이런 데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가 아침 아홉 시 반에는 안 열린 곳이 많아요. 열 시부터 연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에 이 식당만 열려 있는데 가격이 비싸. 여기 스즈 하나라는 곳에서 테이크아웃을 했거든요. 어, 작은 스시, 연어 덮밥.
グループナンバー fourteen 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ただいまよりグループ番号にばん、さんばんのお客様を機内へとご案内いたします。お手元のご搭乗券にさんばんと記載されているお客様は、ただいまの機会にろくじゅうはちばん、ろくじゅうはちばん搭乗口からご搭乗ください。その他の
이게 유명한 시로이 코이비토. 리자몽 팬텀. 귀여운데?